한 주간의 커피 소식을 한자리에 모아 알아보는 시간, 주간 커피 뉴스입니다. 벚꽃이 활짝 핀 지난주, 다들 벚꽃 구경은 잘 하셨나요? 이제 여름이 오기 전까지 맑고 따뜻한 날들만 계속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지난주 커피업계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이번 주 목요일부터 사 일간 미국 보스턴에서 스페셜티 커피 엑스포 이공일구가 열립니다. 스페셜티 커피 엑스포는 국제 비영리 단체인 스페셜티 커피 협회에서 직접 주최하는 커피 박람회입니다. 올해 스페셜티 커피 엑스포에서는 더블유비씨 월드 바리스타 챔피언십과 더블유비알씨 월드 브루어스컵이 함께 개최되는데요. 각 대회에는 우리나라를 대표해 전주연 바리스타와 정형용 바리스타가 출전하게 됩니다. 저희 커피티비도 유튜브 스트리밍을 통해 대회 현장을 중계해드릴 예정인데요. 두 바리스타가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커피티비와 함께 응원해주세요. 스타벅스 코리아의 씨이오 이석구 대표가 자리에서 물러난다고 합니다. 이석구 대표는 이천칠 년 십이월 스타벅스 커피 코리아의 사 대 대표이사로 취임한 이후 십일 년간 최고 경영자로 근무하여 역대 최장수 씨이오 타이틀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스타벅스는 이십구 일 주주총회 및 이사회를 통해 새 대표이사에 송호섭 전략운영 담당 상무를 선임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석구 대표의 퇴임은 박수받는 퇴장이라는 평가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미 일 년 전부터 퇴임 의사를 밝혔고 주주들과의 협의를 거쳐 새 대표를 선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석구 대표는 사이렌 오더, 드라이브스루 매장, 현금 없는 매장 등의 혁신적인 제도를 적극적으로 도입하여 스타벅스를 크게 일으켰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새로운 씨이오의 스타벅스 코리아는 어떤 모습일까요? 지난 삼 일 이디야 커피랩이 오픈 삼 주년을 맞아 원두 커스터마이징 서비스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고객이 전문 바리스타의 커피 카운슬링을 통해 스스로 가장 적합한 커피 원두의 배합을 선택할 수 있는 서비스라고 하는데요. 선택한 원두는 이미지와 문구가 인쇄된 라벨을 즉석에서 제작하여 부착하는 맞춤형 포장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당연하게도 홀 빈과 분쇄 원두 중 선택이 가능하고 가격은 이백 그램당 만 구천 원이라고 하는데요. 수석 바리스타와 상담을 통해 원두 추출 및 보관법과 블렌딩 원두에 어울리는 디저트도 추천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카운슬링을 통해 나의 커피 취향을 찾아주겠다는 이디야의 커스터마이징 서비스, 구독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커피에 대한 생각만으로도 인간의 뇌가 각성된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이번 연구는 의식과 인지 저널 사월호에 게재되었는데요. 샘 메글리오 연구팀은 실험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커피 및 차와 관련된 단서를 제공하고 이것이 뇌의 각성을 불러오는지 조사했으며 커피와 관련된 단서에 노출된 사람들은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사고하는 경향을 보였다면서 생리적 각성이 이러한 효과를 가져왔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동양문화권 참여자들에게는 상대적으로 덜 자극적이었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동양문화권 참여자들이 서양만큼 커피 문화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일 것이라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커피 생각만으로 잠이 깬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경험해 본 적 있으신가요? 지난 삼 일 한국식품커뮤니케이션 포럼에 따르면 영남대병원 가정의학과 정승필 교수팀이 이천십오 년 국민건강영양조사에 참여한 성인 천칠백육십이 명을 대상으로 커피 섭취량과 씨알피의 상관성을 분석한 결과 고위험 음주를 즐기는 남성에서 하루 커피 섭취량이 늘어날수록 염증의 지표물질인 씨알피의 혈중 농도가 증가한다는 사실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연구팀은 논문에서 과음하는 남성에서 커피 섭취량이 증가할수록 염증을 유발하는 비엠아이, 허리둘레, 체중, 비만율, 흡연율이 더 높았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한 현상에 대한 조사 결과로 보이며 연구팀은 음주, 흡연, 비만 등 생활습관으로 인한 염증 유도 효과가 상대적으로 강해 혈중 씨알피가 상승한 것으로 볼 수도 있다라는 설명을 함께 덧붙였는데요. 음주도 커피도 너무 과한 것은 좋지 않은 것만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주간 커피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목요일부터 시작되는 월드바리스타 챔피언십과 월드브루어스컵, 우리나라 대표 바리스타분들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